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어떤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엄청 잘생긴 帅哥, 본인 민망하시죠?
네.
<laughs> 네, 帅哥를 모셨습니다. 사실 제 제자고요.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유한대학교 십육 학번 어, 중국 비즈니스과 박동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십육 학번으로 저희 학과로 들어온 거 아니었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 어떤 사연이 있죠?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가 사실 유한대학교를 저- 지금 중국어과로 입학을 하지 않고 다른 과로 입학을 했다가 이제 일 학기를 마치고 군복무를 하면서 이제 전역을 앞둔 무렵에 이전 과에서는 확신이 없어서 뭔가 새로운 도전이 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전과를 결심해서 전역하고 복학하면서 일 학년 이 학기 지금 중국 비즈니스과 입학을 해서 졸업까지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렇죠.
사실 우리 학교에서는, 어, 저희 학과에서는 사실 뭐 전과를 하겠다고 들어오는 학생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뭐 하여튼 제가 있었던 십 년 동안은 최초로 전과한 학생이에요.
네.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네, 그러니까 학과장님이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왔는데, 어, 전과 지금 학교 일 학기 때부터 계속 공부를 해도 잘할 수 있을까 없을까 걱정인데 전과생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좀
걱정이 이제 저희가 하늘을 찔렀는데, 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와가지고 이게 중국어라는 게 그냥 이론 과목은 그 과목마다 열심히 들으면 되지만 중국어 과목은 기초가 있어야 되고 이 수준별이 쭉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극복했어요?
맞아요. 저도 이제 중국어를 그때 전과를 하고 처음 공부해보는 거였어요.
맞아. 음.
태어나서 중국어란 걸 처음 접하게 됐고, 당연히 남들보다 더 공부를 했었고, 당연히 혼자 하는데 조금은 한계를 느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음.
그래서 사교육도 도움을 조금은 받았었고, 그리고 가장 좀 컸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또 운이 좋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 근로학생을 했었어요.
음. 음. 음.
교강사 휴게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교수님들의 부수적인 업무를 조금 도와드리면서 제 시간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음.
보통 이제 아홉 시나 열 시까지 근무를 했었는데 그 시간에 많이 공부를 하면서 그날 배웠던 거 그날 복습하고 또 시간이 남으면 다음날 것도 미리 예습을 하고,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매일 밤 열 시까지 공부를 한 셈인 거죠.
그렇죠. 약간 어떻게 보면.
사실 교강사 휴게실은 이제 연구실이 없는 외부에서 오시는 강사님들이 휴식을 취하는 곳이에요. 수업 준비도 하고 뭐 복사도 하시거나. 근데 이제 야간에 이제 주간에 수업을 듣고 야간에 이제 자리를 지킨 건데 야간에 이제 오시는 야간 수업 몇 개 없기 때문에 교수님 별로 안 계세요.
그렇죠. 맞아요. 거의.
그래서 거의 본인 독서실 쓰듯이 이렇게 해서 매일 열 시까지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laughs> 그렇죠. 거의. 네.
근데 또 하나 전과 하기 전에 부모님한테 모르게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사실 이것도 되게 얘기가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부모님을 그때 당시에는 설득할 자신이 없었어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음. 음. 음.
워낙 부모님이 저에 대한 관심도 많았었고 기대가 높았어서 제가 전과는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면 반대하실 상황이 뻔했고, 그래서 저는 그냥 저질러 보고 나중에 수습하자라는 생각으로 진짜 부모님한테 비밀로 하고 전과를 했고, 또 열심히 부모님한테 당연히 증명을 해야 됐다, 해야 된다는 책임감이 있어서 진짜 열심히 해서 운 좋게 또 이제 결과가 잘 나와서 그렇게 증명까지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지금.
맞아요. 전과를 했어요. 구월 달에 전과를 해서 니하오를 모르는 애가 그 한 학기 동안 정말 어, 온 마음을 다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차석을 했죠.
그렇죠. 그때 당시에.
예. 수석은 할 수 없어요.
<laughs> 맞아요.
왜냐하면은 사 학기 내내 사 점 오 만점인 애가 있어서 어, 그 친구를 능가할 수는 없었지만 그 다음에는 제일 탑인.
맞아요. 너무 잘하는 친구가 있어서.
어, 그래서 그날 부모님한테 성적표를 보여주면서 폭탄 선언을 했었죠.
아, 맞죠. 기억이 나요.
응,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부모님한테 정말 저도 너무 떨렸고, 그래도 이 성적표라는 게 있으니까 부모님이 그래도 고생했다, 어, 칭찬해 주실 줄 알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응, 응. 오.
부모님 그때 특히 아버지가 그때도 미쳤냐, 너 제정신이냐, 이걸 어떻게 여태까지 숨길 수 있었냐 하시면서 막 엄청 화를 내시면서 저도 이제 너무 울컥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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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나는 정말 열심히 해서 이렇게까지 결과를 만들었는데 돌아오는 답변이 너무 제 예상과는 달랐고, 저도 울컥했던 마음에 부모님하고 싸우고, 사실 어린 나이가 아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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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당시면 군대도 갔다 왔는데 너무 부모님을 뵙기가 싫어서 집을 뛰쳐나왔었어요.
군대 갔다 왔으니까.
그때 당시에.
응. 근데 그날인가 나한테 전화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을 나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어, 그래서 저도 이제 부모님한테 말씀 안 드린 거 몰랐었는데 어, 그때 이제 사연을 듣고 알게 됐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렇죠. 음,
결국 이제 되게 열심히 하니까 결국 인정해 주신 거죠.
그죠. 네, 나중에는 응원해 주시고 잘했다고 하, 해 주셔서 저도 더 거기에 힘 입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이런 스토리 거의 뭐 이제 연예인들이라든지 어떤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 아닙니까? <laughs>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혔지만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노력하고 그 결과물로 결국 그 사람을 설득시키는 예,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학과에 와서도 정말 다양한 활동을 했었죠. 어떤 활동들 했었죠?
같아요. 뭐 일 학년 때부터 스- 말씀을 드리면 어, 말하기 대회도 참여를 했었고, 음, 그리고 저희 십일월에 하는 학술제에서 언어 연극도 했었고, 네, 맞아요.
응, 응, 응. 응, 중국어 말하기 대회, 학술제에서. 맞아요. 왕자님 하셨죠.
왕자님 했었고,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이제 뭐 멘토링 프로그램도 했었고, 네, 그것도 기회가 돼서 했었고, 그리고 여름에 이제 현장 실습으로 중국 이제, 네, 조교로 가서 또 한 달 동안 좋은 경험 쌓고 왔고, 갔다 와서 이제 현장 실습 후기 경진대회에도 나가서 네, 수상도 했고, 졸업하기 직전에 이제 포트폴리오 경진대회를 나갔었죠.
음. 아, 후배들 가르치는 거. 해외로 갔죠. 음, 수상했죠. 음,
근데 사실 아쉽게 수상은 못했는데, 그것도 너무 하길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왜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셨죠?
어, 사실 인, 그런 것도 <laughs> 맞아요.
사실 제가 시켰잖아요.
사실 교수님이 시키, 시켜서 한 것도 좀 큰 영향이 있긴 있었는데 또 제가 당연히 하고 싶어서 했었던 거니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전문대학교다 보니까 이 년이란 시간밖에 없잖아요. 그 이 년이란 시간 동안 그래도 최대한 많은 걸 얻어가고 싶어서 이것저것 다 닥치는 대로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제 생각에는.
음. 그니까 사실은 저는 어 뭐 원래 우리 과였다, 막 전과생이다 그런 걸 떠나서 열심히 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렇게 다가오고 또 성과를 보이고 최선을 다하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어찌 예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말하기 대회가 기억이 나요. 일 학년 때 이제 구월에 처음 우리 학과에 왔는데 이제 십일월에 말하기 대회가 중국어 말하기 대회가 있어요. 근데 사실 발음이 안 좋았잖아요.
많이 안 좋았죠, 그때는.
근데 대회를 나가겠다는 거예요. 저는 웬만하면 모든 아이한테 희망을 주고 너 해봐라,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상황이지만 이제 말하기 대회는 우리 학과만 하는 게 아니라 전교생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예사, 예선 탈락이 기정사실화된 그런 상황에서 혹시 상처가 되지 않을까?
네.
예, 그런 걱정 때문에 어, 너 괜찮겠니? 라고 제가 살짝 조언을 했는데 뭐라고 말씀하셨죠?
음. 제 기억으로는 교수님이 말리셨던 것 같아요. 분명히 말리셨는데 그래도 제가 교수님한테 아니 저 결과를 떠나서 너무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음,
강하게. 그 당연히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그 결과는 너무 뻔했고 제가 제 실력을 너무 잘 알았기 때문에.
음,
근데 그 결과를 떠나서 그 과정을 준비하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바- 대본을 수없이 읽고 또 발음도 교수님이나 뭐, 뭐 잘하시는 잘하는 친구들한테 피드백도 받고 하면서 저 스스로도 발음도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그냥 그리고 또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쓰잖아요.
그쵸. 음, 음,
무대에 올라가면 제가 많은 사람들 앞에 서면 얼굴이 금방 붉어지는 습관이 있어요.
음, 음. 맞아. 음, 음,
근데 그런 것도 되게 많이 극복을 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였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두려움 없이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서 되게 큰 기억으로 남고 저한테 너무너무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학생들하고 했던 그런 학생들의 행동, 그리고 나눴던 대화, 저는 사실 다 기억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말렸을 때, 아, 교수님 저 알고 있고요. 사실 음, 상관없습니다. 그냥 이 과정 속에서 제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고 싶다. 와, 너무 감동인 거예요. 저도 학생을 보면서 많이 배웠고, 너가 그런 마인드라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지도를 해주겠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성장을 했고, 그러니까 발음이 교정이 됐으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거에서 좋은 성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맞아요.
아, 음, 혹시 그 많은 활동들 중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해봤는데 후배들에게 어, 이런 활동은 해보면 좋겠다라고 좀 강력하게 추천하는 활동이 있을까요?
네. 제 후배들한테 꼭 추천을 해주고 싶은 거는 그 멘토링 프로그램?
음,
그게 제가 이제 정말 저도 많이 힘들었고 멘티들도 많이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근데 왜 추천을 해주고 싶냐면, 네네네, 맞아요.
후배들 가르치는 거 얘기하는 거죠.
살면서 누군가를 가르쳐 본다는 경험이 쉬운 경험은 아니잖아요. 되게 흔히 있는 기회도 아니고 수업을 준비하면서 저 스스로도 되게 많이 공부를 하게 되고 내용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그걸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 스스로도 되게 많이 공부를 하고 또 이제 수업을 하면서 또 커뮤니케이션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되게 스스로 인사이트 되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저한테도 그렇고.
음, 맞아요.
그래서
가르친다는 거는 내가 그냥 단순히 안다, 동러 이해했다는 거를 뛰어넘어서 내가 정말 그걸 깊이 있게 소화를 해야지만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뭐 어떤 그 급여도 받지 않고 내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서 내가 그 친구를 가르쳐줘야 돼? 뭐 이런 생각을 한다면 사실은 제가 할 말이 없죠.
음.
근데 이제 동혁이는 이제 이런 기회가 있다 하면 교수님 저 그거 해볼래요. 어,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친구들 가르쳐줬는데 일 학년 일 학기 수업을 안 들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기가 자신 있는 과목을 준비해서 해보겠노라 이렇게 해서 후배들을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잘 가르쳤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되게 기억에 남는군요.
네, 또 그거 그 활동 덕분에 또 일 학년 친구들하고도 많이 가까워졌었고, 네, 소통도 되게 많이 할 수 있는 기회여서 저한테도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니까 나는 이런 걸 보면서 우리 어른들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돈을 쫓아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도 수도 없이 도전하라 그리고 경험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친구들은 그 말을 새겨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친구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음, 나도 바빠, 나도 할 일 많아, 내 공부도 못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물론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그랬을지도 모르지만 그 도전했다는 거에서 저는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마지막으로 뭐 후배들한테나 뭐 해, 해보, 해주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학교 생활을 어땠었는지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음, 후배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아요. 지금 저는 졸업을 한 상황이고 또 어쨌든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되게 조언도 많이 해주고 싶고 그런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냥 뭐 한 가지만 말씀을 하자, 말씀을 드리자면 이 년이라는 시간이 제가 이제 와서 느끼는 건데 너무너무 짧은 시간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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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정말 이 년이라는 시간을 되게 값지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음.
학교 갔다가 내 집에 가고 그리고 또 그냥 뭐 가- 네, 그 정말 뭐 그렇게 보내기보다는 성적이 됐던 아니면 뭐 자격증이 됐던 아니면 의미 있는 뭐 나만의 활동이 됐건 정말 기억에 남는 무언가를 적어도 한 개라도 꼭 하고 학교 생활을 마쳤으면 좋지 않을까?
집에 가고 유튜브 보고 <laughs> 활동이 됐든. 음, 음, 음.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느끼는 거거든요, 이건.
와, 너무 감사해요. 우리 어, 동혁 군, 동혁 씨?
네. <laughs> 저도 어색하네요.
어, 어, 이렇게 인터뷰에 모, 모신 거는 이제 우리 전과생에서 어떻게 우리 학과에서 잘 적응했고 성장했는가 그 이야기도 들려드리려고 했지만 또 중요한 거는 어, 좋은 회사에 입사를 해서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 다음에 이 탄, 이 탄에서는 어떻게 회사를 들어갔는지 그리고 어떻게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는지 계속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칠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